안녕하세요. 오늘은 뭐 만능 다대기라고 하면은 만능 다대기일 수도 있고, 김치에도 들어가고 뭐 순댓국 같은 국밥 같은 종류에도 들어가고 매운탕이나 이런 거에 조금씩 잡내도 넣고 그때그때 만들어서 쓰는 것보다 이렇게 숙성해 놓고 쓰는 게 훨씬 맛있어서 이게 그거 다대기 만드는 법 가르쳐 드릴 건데, 갈아야 돼요. 먼저 건고추 1kg 불려놓은 거 씻어서 불려서 잘라놨어요. 그리고 저는 제 다대기에 과일이 많이 들어가요. 얘는 배 큰 거 4개, 그리고 무, 얘는 무 썰어 놓은 거, 양파, 마늘, 생강, 새우젓 500g. 새우젓은 거의 물은 다 빼고 건더기만 건지셔야 돼요. 그리고 육수, 멸치랑 다시마 우린 거, 그리고 찹쌀풀. 이렇게 해서 얘 다 같이 갈 거예요. 다 갈아왔어요. 새우젓이랑 얘랑 같이 육수랑 같이 넣고 한꺼번에 섞어줄 거예요. 이건 배 간 거. 배추김치에는 배를 좀 더 많이 넣어야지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생강이랑 마늘, 양파, 무 간 거 꼭 들어가야 돼요. 무김치를 담을 때도 무는 갈아서 넣으세요. 그리고 고춧가루로 농도 조절을 할 거예요. 고춧가루 처음 넣었을 때는 안 퍼져서 되직한 거 모르니까 계속 넣다 보면 엄청 뻑뻑해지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 넣고 한번 할 때 좀 많이 하셔서 이렇게 이거 그 다이소 같은 데 가시면 이런 거 있잖아요. 얼음 넣는 케이스? 거기에다가 조금씩 조금씩 한 숟가락씩 이렇게 넣어서 찌개 끓일 때 그럴 때 넣으시면 돼요. 파김치라든지 갓김치 얘네들은 여기다 액젓을 좀 만들어 놓은 것에다 액젓을 좀 더 사용해서 하셔야 돼요. 고춧가루를 좀 더 넣을게요.
찹쌀풀. 찹쌀 아니라도 밥을 갈아 넣으셔도 되고 밀가루를 사용하셔도 되는데 찹쌀풀이 제일 맛있더라고요. 고춧가루를 좀 더 넣을게요. 매운탕 같은 거 끓이실 때 그럴 때 이렇게 얼음 케이스에 담아가지고 얼려서 뚝뚝 불러서 쓰면 편해요. 다음에는 배추랑 무 실패 없이 절이는 법 공유해 드릴게요. 설탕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배랑 양파를 넣는 이유가 설탕을 조금 넣으려고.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원 넣을 거예요. 미원 티스푼 하나. 이제 이 상태에서 간을 보셔야 돼요. 너무 짜지도 싱겁지도 않게 하셔야지. 다음에 여기에다가 다른 간을 하실 때 쉬우세요. 전 좀 많이 되직하게 해놓을게요. 이제 멸치 액젓을 넣을게요. 액젓은 다 상관없으세요. 까나 액젓 쓰던 뭘 쓰던 액젓 넣을게요. 액젓 4스푼, 5스푼, 4, 5, 이걸로 4, 5개 넣었어요. 간은 보시면서 하세요. 이렇게 해서 기본이 다 완성이 됐습니다. 이제 이런 데다 담아서 얼음 케이스에 담아가지고 이렇게 담아서 국이나 찌개 이런 거 용으로 쓰실 때는 이런 얼음 케이스에다 보관하시는 게 좋고, 김치 담을 거 따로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보관하시면 좋으세요. 오늘 다대기 양념 어려우셨나요? 한번 손에 익으면 편해요. 집에서 한번 시간 내서 해보세요. 이렇게 한번 해놓으면 만약에 이게 찌개용이다 하면 한 1년을 먹을 수 있어. 맛있게들 드시고 좋아요 눌러주세요.